이제 어느덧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2025년. 마침 올해는 한일 국교 정상화 60주년을 기념하는 연도이기도 했는데요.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라면 저보다 역사를 더욱 자세하게 아실 것 같지만 한반도와 일본 열도의 교류는 지금으로부터 약 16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시기 일본은 백제와의 교류를 기반으로 정치, 문화, 도시건설 등 사회 전반에 걸친 기술과 지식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특히 오늘날 동아시아 문화권 전체에서 깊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불교 또한 바로 이때 일본으로 전래되었죠. 단지 종교만 전파한 게 아니라 사찰을 세우기 위한 건축 기술을 직접 전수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의 당시 불교 건축이 지닌 수준을 떠올려보면, 그리고 오늘날 일본 미학의 불교적 사상 또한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면 결과적으로 사찰을 짓는 기술과 불교적 가르침은 오랜 시간이 지나 이후 일본의 독자적인 건축과 미학이 발전하는 하나의 밑거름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이런 불교적 미감, 특히 비움이나 본질을 바라보는 태도가 현대에서 말하는 미니멀리즘 디자인과 닮아 있다는 사실입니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고 본연의 성질을 드러낸다는 점에서 비슷한 감각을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저 <laughs> 종교나 역사방송 아니고요. 갑자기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은 바로 이 접점이 현실화된 공간을 보여드리기 위함인데요. 과장 좀 섞자면 불교적 미감과 현대의 미니멀리즘이 만난 듯한 공간, 그리고 여담으로 구독자분들의 가장 많은 요청이 있었던 곳이기도 한 건축가 타니구치 요시오의 우에노 호류지 보물관이 되겠습니다. 호류지 보물관은 이름 그대로 호류지 사찰이 창건되던 당시 백제로부터 전해진 불상과 공예품들을 보관, 전시하기 위해 1999년에 개관한 박물관입니다. 도쿄 우에노의 도쿄 국립박물관을 구성하는 여러 전시관 중의 하나로 정문으로 들어서서 왼쪽으로 꺾어 조용한 샛길을 따라가면 마주할 수 있죠. 개인적으로는 일단 오전 9시 반에 오픈런으로 입장하자마자 먼저 한번 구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저나 여러분처럼 어지간한 건축 덕후가 아니라면 정면의 메인 전시관들을 뒤로하고 이곳부터 찾아오는 관람객은 거의 없거든요. 제 경험상 개관 후 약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지나야 그제서야 사람들이 이쪽으로 흘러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덕분에 이 시간대가 호류지 보물관이 지닌 고요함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순간이 됩니다.
호류지 보물관의 전체적인 형태를 보자마자 느껴지는 건 저마다 화려한 양식으로 존재감을 과시하던 메인 전시관들과는 결이 조금 다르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공원 입구에서 보았던 국립서양미술관이나 도쿄문화회관보다도 단순한 형태를 보여주는데요. 크게 보아도 작게 보아도 크기나 소재가 제각각인 직사각형 박스들이 중첩되어 깊이감을 만들어낼 뿐 그 외 건물을 이루는 기둥이나 벽면에는 어떠한 장식적인 요소도 존재하지 않죠. 그 표면 위로는 물결의 일렁임과 나뭇잎의 흔들림을 포착하는 햇빛만이 투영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사각형의 집합은 스스로의 존재를 과시한다기보다 오히려 주변 자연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하나의 조용한 스크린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건물의 스케일이 곧 자연의 스케일이 되어 풍부한 여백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이죠. 듣기에 따라선 다소 진부한 표현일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실제로 이곳을 맞닥뜨리면 그게 오히려 바로 이곳을 위해 준비된 표현이 아닐까 생각될 정도였는데요. 사각형이라는 형태는 유리나 벽돌, 섬유, 나무, 철판 등과 같은 오늘날 물건을 만드는 데에 사용되는 대부분의 자재들의 가장 기본적인 규격이기도 하죠. 그렇기에 이곳을 보고 있자면 현대문명의 구태여 기와지붕을 올린 건물이나 노골적으로 동양적인 색채를 강조한 건물보다 더더욱 불교에서 말하는 본질적인 무언가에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곤 합니다. 기역자로 꺾인 진입 동선마저 속도를 늦추고 마음을 가다듬으라는 불교적 가르침을 전하는 듯한데요. 덕분에 접근하는 동안 건물의 전면부가 여러 각도에서 드러나며 공간과 풍경을 보다 선명하게 경험할 수 있게 되죠. 이처럼 보면 볼수록 모든 요소가 건축가의 의도대로 정확히 맞물려 있는 느낌을 받곤 합니다. 그리고 박물관 내부로 들어오는 순간 그 맞물림은 더욱 선명해지는데요. 타니구치 요시오는 평생에 걸쳐 반듯한 미니멀리즘을 추구한 건축가입니다. 본질에 집중하기 위해 불필요한 요소를 걷어내는 것이 미니멀리즘의 기본이므로 그의 건축 언어 역시 자연스럽게 장식을 배제하고 수직 수평의 질서만으로 구성된 작품들이 많죠. 그렇다 보니 어떤 이들은 그의 건축이 너무 비어있어서 무취하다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저는 비록 건축을 업으로 삼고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유형의 무언가를 만든다는 공통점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이곳이 결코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아니라는 것을. 겉으로는 담백해 보이지만 실은 건축가의 의도가 줄눈 하나하나까지 스며들어 전체의 분위기와 흐름을 섬세하게 이끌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정말 건축이기에 구현할 수 있는 스케일의 예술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사찰 건축에서 불상의 배치가 알고 보면 치밀한 수학적 계산에 따라 이루어지듯 이곳 또한 오차나 우연을 결코 허락하지 않는 공간, 이동진 평론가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명징하게 직조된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디테일을 가장 알기 쉽게 보여주는 요소는 단연 각 층에 놓인 가구입니다. 제가 미술관이나 도서관 견학 시 항상 가구를 엮어서 소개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건축물 내부에 배치되는 가구 역시 설계자의 의도가 담기는 경우가 많아 하나의 건축적 요소로 바라봐야 하기 때문이죠. 호류지 보물관 또한 각 층마다 눈길을 끄는 가구들이 놓여 있는데요. 특히 2층의 쉼터에 있는 르코르비제의 소파들은 네모난 프레임과 어울려 그림 같은 광경을 연출하고 있죠. 창밖과 가까운 순서대로 쿠션이 꺼지는 게 참 솔직하죠? 하지만 여기에서 특별히 주목해야 하는 의자는 바로 1층 회랑에 있는데요. 유리벽을 제외한 각각의 면마다 까시나사의 캡체어가 놓여져 있습니다. 고요한 박물관 안에서 이 의자들만 유독 붉은 빛으로 존재감을 드러내며 마치 여기에 앉아보라고 권하고 있는 듯하죠. 왜냐하면 이 자리가 바로 이 공간을 가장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일종의 사용설명서 같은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앉는 이에게 최적의 시선을 제공하는 존재이면서 동시에 그 자체로도 또 하나의 장면을 완성하는 존재죠. 때문에 의자를 들어보시면 다리가 정확한 위치에 놓이도록 바닥에 작은 홈이 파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즉, 이 의자를 어디에 어떤 간격으로 둘 것인지까지 건축적 설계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른 곳의 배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도 이 의자들만큼은 1999년 준공 당시부터 지금까지 같은 자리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디자인 전공자로서의 생각이지만 저는 여기에서도 미니멀리즘 디자인과의 어떠한 연결고리가 느껴졌는데요. 순백의 대가이자 디자이너들의 디자이너로 불리는 디터 람스는 브라운의 수석 디자이너 시절 제품 전반을 무채색으로 유지하면서도 기능을 드러내는 요소만큼은 유독 붉은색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화이트가 아닌 블랙을 상징하는 디자이너 리처드 사퍼 역시 기능적인 부위에는 반드시 붉은색을 입히곤 했죠. 이 일관성은 취향이라기보다 미니멀리즘적 사고가 자연스럽게 데려온 결과에 가깝습니다. 색채학에서 붉은색은 삼원색 가운데서도 특히나 강한 시각적 주목성을 지닌 색인데요. 때문에 불필요함을 걷어내는 미니멀리즘이 요구하는 기능적 명확성을 가장 잘 충족하는 색이기도 합니다. 이런 명확함은 오늘날의 UI, UX에서도 동일하게 활용되고 있죠. 사용자의 시선이나 행동을 확실히 이끌어야 하는 곳에 붉은색이 꾸준히 쓰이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호류지 보물관을 바라보면 이 의자가 맡고 있는 역할 또한 한층 뚜렷하게 다가옵니다.
단순히 앉기 위한 가구를 넘어 이 공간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느낄지를 조용히 안내하는 작은 기능적 장치로서 말이죠. 여담이지만 타니구치 요시오의 아버지인 다니구치 요시로 또한 수많은 작품을 남긴 건축가인데요. 흥미롭게도 그의 대표작인 도쿄 국립근대미술관에도 컬러만 다를 뿐 동일한 의자가 놓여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선택 역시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의 작업을 지켜보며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은 흔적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물론 꼭 의자에 앉지 않아도 이 건축물을 즐길 수 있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건물에 비치는 풍경이 말 그대로 끝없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특히 해가 서쪽으로 기울 때면 나무가 드리우는 그림자와 금속 간살이 만드는 결이 겹겹이 포개지며 마치 건물 전체가 하나의 대나무 숲처럼 호흡하는 듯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타니구치 요시오의 건축이 자연을 단순히 끌어들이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새로운 풍경을 스스로 그려내고 있다는 생각까지 들게 만드는 부분이죠. 곳곳이 이렇다 보니 정말 하루 종일 이 건축물에만 머물러도 그날 하루가 충분히 가득 채워지는 느낌입니다. 마침 해가 지는 방향으로는 오쿠라 호텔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이 관내에 자리해 있는데요. 이곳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건축물의 디테일도 존재하는 데다 박물관 특성상 기본적으로 조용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호류지 보물관에서 오래도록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건축가 다니구치 요시오가 설계한 불교와 미니멀리즘의 만남, 호류지 보물관에 대해 풀어봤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하다 보니 정작 전시관 자체에 대한 이야기는 미처 하지 못했는데요. 간략하게나마 소개하자면 호류지 보물관의 소장품 규모는 도쿄 국립박물관의 다른 전시관에 비하면 작은 편입니다. 하지만 삼국시대에 일본으로 전래된 불상들을 마주하고 있으면 그 정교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이 공간을 우습게 압도하는 듯합니다. 이것들을 보관하기 위한 건축물이라면 이 정도 디테일과 완성도는 응당 가져야만 했겠구나 싶을 정도로 완벽한 공간 안에 완벽한 작품이 펼쳐지기 때문에 전시관 또한 꼭 함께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는 동안 어느덧 도쿄 역시 겨울로 접어들고 말았네요. 그간의 댓글을 살펴보면 우에노의 국립서양미술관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았는데요. 저 역시 이곳을 예전에 다뤘던 영상 한 편만으로 마무리하기에는 다소 아쉽다는 생각이 들어서 국립서양미술관에 대한 다양한 알아두면 쓸데없는 잡학들로 다시 한번 찾아뵐까 합니다. 그럼 또 오겠습니다.